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책은 오 분간의 여유라는 책인데요. 어, 제가 자려고 누웠다가 잠깐 펼쳤는데 여러분과 같이 읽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음, 잠깐 읽어드릴게요. 헌신적인 삶은 성공의 지름길이다. 타인을 위해 평생을 바치다. 나폴레온 힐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성공학의 거장이다. 그가 세운 성공 철학과 열일곱 가지 성공 원칙, 그리고 불타오르는 열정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북돋워줬다. 그리하여 그에게는 백만장자 제조가라는 별명이 생겼다. 세계대전이 일어나던 당시 윌슨 대통령은 나폴레온 힐의 정신조절법의 도움을 받아 병사들을 격려하고 사기를 진작했으며 군자금 모금 활동을 활발히 펼쳐나갈 수 있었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이 발생하자 미국인들은 과거에 번영했던 시절을 회상하며 철저한 절망감에 빠졌다. 천구백삼십삼 년 루즈벨트는 나폴레온 힐을 백악관으로 불러들여 고문관으로 임명했다. 그리고 그의 도움을 받아 노변 담화라는 라디오 방송을 매주 연설하면서 국민들에게 미국이 발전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다. 나폴레온 힐은 루즈벨트 대통령을 보좌하기 위해 국가 창건 이래 최대 규모의 싱크탱크를 조직했다. 그는 한 푼의 월급도 받지 않은 채 국가를 위해 봉사함으로써 백악관은 물론이지, 물론이거니와 국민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다. 그러나 뒤이어 꼬리를 물듯 찾아온 악재들로 그는 나락으로 추락하듯, 추락하는 듯 했다. 이혼과 경제적 위기 속에서 휘청거렸던 그는 이를 악물고 재도약했다. 그리고 마침내 육십여 세의 나이에 인생에서 제이의 황금기를 맞이했다. 나폴레온 힐은 애팔래치아산의 시골에서 태어났다. 지독한 개구쟁이였던 그는 새어머니의 무한한 사랑과 격려 속에서 저널리스트의 꿈을 키우며 자랐다. 스무 살이 되던 해 신출내기 기자였던 나폴레온 힐은 강철한 카네기를 만나면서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을 맞이했다. 당시 카네기는 나폴레온 힐에게 자신의 성공 철학을 완성해달라는 부탁을 했다. 그리고 인생의 패배자로서 생애를 마칠지도 모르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 성공 철학을 이십 년 이상 계속 연구할 각오가 있는지 물었다. 이때 나폴레온 힐은 반드시 해내겠다고 대답했다. 어떻게 해야 성공할까? 카네기의 제안을 받아들인 나폴레온 힐은 성공한 사회의 저명인사 오백 명을 이십 년 동안 면담했다. 그들 가운데 에디슨, 벨, 헨리 포드, 윌슨 대통령, 루즈벨트 대통령 등 세계적인 유명인사들과는 돈독한 우정을 쌓았다. 나폴레온 힐은 이들의 성공담을 수집하고 연구한 끝에 마침내 성공을 위한 실천 프로그램을 완성했다. 그의 성공학은 미국 전역은 물론이거니와 세계 각지로 퍼져나갔다. 국경과 민족, 피부색, 성별, 연령, 학력, 빈부의 차이를 떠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책을 읽고 삶에 대한 믿음과 힘을 얻었다. 가난과 좌절에 찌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의 도움으로 가난뱅이에서 백만장자로 사회의 각계각층의 유명인사로 거듭났다.